예. <clears throat> 예. 제주 무신궁의 이 책에 대한 머리말에 오늘 두 번째 강의로서 제주도 당신에 대한 내생관이라는 이름으로 쓰였던 부분을 다시 한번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글은 제가 띄어서 설명하기보다는 한번 읽어보면서 그 내용을 한번 이렇게 들어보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두 번째 강의로서 읽어봅니다. 제주도의 당신에 대한 연구를 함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먼저 그 당신의 원조와 그 계보 및 자정 경위를 밝히는 것이 중요하다. 이 제주도의 무속에 관한 각종 자료를 수집, 조사, 연구를 한 결과로 각 신당마다 모시고 있는 당신들에 대한 자정설을 인정하지 못한다. 자정설은 일정하지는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문화는 제주도민의 혈통의 문제와도 결부될 수 있는 매우 흥미롭고 중요한 과제가 아닐 수 없다고 생각을 한다. 예, 저도 더불어서 제가 왜 제주문화권, 남국의 문화권을 이렇게 공부하고 태고사의 새발견, 환국사의 새발견이라 복원사업으로서 이 제주도 문화권을 공부할 수밖에 없는 것은 바로 이 기질에 있는 것입니다. 제주도민의 혈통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우리 <coughs> 조선인의 혈통의 문제와도 결부되어 있는 매우 흥미롭고 중요한 과제가 아닐 수 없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진성기 선생님이 제주도의 300여 군데나 되는 신당을 중심으로 조사하고 이에 따른 500여 편의 본풀이라는 무속신화와 18,000이라는 총신격을 대상으로 하여 검토해 볼 때 크게 그 계보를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여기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의 조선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잘 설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첫째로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땅에서 솟아나는 것, 세 번째로 바다에서 올라오는 것, 네 번째로 인간 사이에서 태어나는 것, 등으로 나눌 수가 있다는 것이죠. 물론 이렇게 천상계, 지하계, 해양계, 인간계의 네 구분은 제주도 무속사회의 우주관의 표현과도 일치하는 것이겠으나 이제 이러한 예는 한편 제주도민 문화권의 문제와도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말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더불어서 저희 생각인데요. 이 제주도의 뭐냐면은 문화권과 문제와 밀접한 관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지금 이제 조선 대륙에 뭐냐면은 살고 있는 우리들과도 문화권과도 밀접한 문제와 관계가 있다는 것을 제가 여기서 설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그 내면을 한 가지씩 찾아보기로 하겠다. 먼저 천상계에서 하강하는 경우인데, 이제 천상계를 설명하는 겁니다. 예, 천상계 하강하는 경우인데 신격이 하강 과정을 엿볼 수가 있다 라는 점에서 제주도의 내도동 본항의 두리빌레용 해 부인 할마님을 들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 본향당의 본풀이 신화에 보면은 경상북도 영천에서 부임해온 이형상 목사가 구좌읍 김영리의 괴네키 땅의 뱀을 죽인 후 돌아와 그날 밤 잠을 자는데 꿈에 백발 노인이 나타나 내일 당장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죽는다는 꿈을 꾸었다는 것이죠. 누가 아까 이형상 목사가 말이죠. 이튿날 이 목사는 배 잘 탄다는 김동지와 박동지를 대동하고 고향으로 돌아갔는데 이 배가 돌아오는 도중에 멀리 수평선에 이르자 갑자기 배 밑바닥이 터져서 물이 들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배가 점점 침몰하여 갈 즈음에서 김동지와 박동지 영감은 하늘에다 축소드리기를 우리는 아무 죄도 없습니다. 우리는 무국치어당 환상빛에 굶은 백성을 <clears throat> 태우려고 신경온내다 살려줍소라고 빌어가니 배의 깃대 고고리, 이걸 깃봉이라고 하는데요. 큰 구렁이가 내려와 그 구멍 터진 밑바닥의 구멍을 막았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삽시간에 배는 물 위로 올라왔고 그래서 무사히 고향의 항구에까지 도착했다. 이때 김동지 부인이 나서서 뱀구렁이에게 내게 태운 조상이건 나의 치매통에 기어 덮소하여 <clears throat> 치마자락을 벌려 들자 뱀이 그 위로 올라와서 김동지의 집으로 가 위하다가 뒤에 바닷가 두리빌리라는 곳으로 모셔지는 당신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천상에서 하강하는 신들 가운데서도 내려오는 모습을 소상하지는 못하나 내려오게 되는 동기를 엿볼 수 있는 점에서 제주도의 해안동 본항의 신당의 경우를 우리가 또 한번 살펴보자는 것이죠. <clears throat> 천지왕의 아들 대빌왕과 소빌왕 형제가 9월 18일 소풍삼아 인간계에 내려와 본적 오곡이 무려 익어 있었다는 것이죠. 그 중에서도 색채가 좋은 곳이 나락이었다. 나락밭이었다는 것이죠. 이들 형제는 이게 뭔가 몰라 한두 알을 이빨에 놓아 씹어보았다. 그래서 옥황상제를 말하는 옥황에 올라갔다. 그런데 이 옥황상제께서는 너희들은 인간 백성이 먹는 녹명을 먹어왔으니 너희는 옥황에 둘 사람이 아니라 하여 인간계에 기양정비를 보내어 지상계에 내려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 형제는 해안동과 오동동에 각각 본향 당신으로 자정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예, 이게 이제 하늘에서 이제 지상에 내려온 과정의 이야기를 앞에 있는 이영사 목사님의 뱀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그 구멍을 막았다는 거와 지금 현재 이 옥황상제가 지상에서 먹은 사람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이제 지상에 살아야 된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내용인 것입니다. 이 밖에도 남제주군에 있는 중문면의 현서귀포시를 말하는데요. 하예리 본항의 당원래 한 집이 옥황의 도신하로서 이 세상에 기어온 것이라든지 제주도 삼도동에 위치해 있는 각시당의 신격이 옥황상제의 제3공주가 부모의 명을 어겨 궁녀선녀의 물밥을 아니 주어 굶어 죽게 한 탓으로 여기에 기양 와서 자정했다는 등의 경우로 많은 예를 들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까지 이야기는 천상계 이야기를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요. <clears throat> 이 천상계와 더불어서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뭐냐면은 설명을 드리면은 바로 이 제주도민이 가지고 있는 문화적인 특성과 이 틀은 바로 뭐냐면은 하늘에서 내려온 천상계와 땅에서 솟아난 지상계, 그 다음에 바다에서 올라온 해양계, 그 다음에 인간에게서 태어난 인간계, 이 네 가지가 뭐냐면은 우리의 제주도와 뭐냐면은 조선반도가 이루고 있는 문화적인 특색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설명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뭐냐면은 지금 현재 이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오늘은 천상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clears throat> 이제 두 번째로 뭐냐면은 이야기는 이 지상계에 대해서 이제 제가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